안녕하세요. 지리자 경로당 노인회장 김재영입니다. 제가 쓴 글을 낭송하고자 합니다. 제목은 돈과 밥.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란 말이 있지만 우리 경로당 회원들에겐 밥이 최고란다. 새끼밥을 꼬박꼬박 챙겨 먹어야 건강이 유지되기 때문이다. 집에서는 밥맛이 없다가도 경로당에서 먹는 밥은 반찬 가지수가 적어도 그렇게 꿀맛이라고 수다를 떤다. 마음의 병이란 말이 있듯이 경로당에 모인 회원 친구들과 이런저런 넋두리를 풀어놓으면 있던 병도 없어진단다. 그래서 밥을 먹지 않는 날은 자리가 많이 비어있지만 밥을 먹는 날은 방이 가득 찬다. 편을 갈라 연말을 쓸 땐 박수와 어깨춤이 볼만하다. 민둥산 눈썹 까맣게 그리고 빨간 립스틱 발라 모양낸 얼굴이 윷가락 장단에 일그러지기도 하고 꽃봉오리가 된다. 우리 경로당 뒤편 건물 뒤편에는 조그만 텃밭이 있어 봄부터 상추, 오이, 호박을 심어 반찬 만들고 고구마 심어 수확할 땐 젖먹던 힘 다해 팔을 걷어붙인다. 행복 도우미의 각종 프로그램에 빠져들 때는 초롱초롱 눈망울 본다. 하루빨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물러가고 경로당 문을 열어 햅쌀로 밥을 지어 새로 구입한 국그릇과 수저로 회원들에게 맛있게 식사하는 그날을 보고 싶고 기다려진다.